사주 공부 혼자 하기 힘드시죠? 요령을 몰라서 그래요. 요령을 깨우쳐주는 이규호 사주 강의를 들어보세요. 아무것도 모르는 분이라도 3개월 후면 기본적인 사주 분석이 가능한 사주인이 됩니다. 가장 짧은 시간에 사주의 핵심 이론만 정리해서 알려드려요. 수강 후 바로 현장 상담이 가능한 이규호 사주 강의. 토요일은 서울, 일요일은 부산에서 진행됩니다. 사주 기초과정 주 1회 3시간, 8주 전문가 과정 주 1회 6시간. 이규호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정확하게 공부해보세요. 사주도사가 될 준비 되셨나요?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이규호 사주강의.
안녕하십니까. 살아있는 인생 이규호의 사주 분석 시간입니다. 오늘은 29살 젊은 남성인데요. 현재 호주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직업 선택을 놓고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요. 이분의 사주를 보면서 그 해결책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연이 좀 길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먹는 걸 너무 좋아하고 관심이 많아서 장래 희망이 요리사였습니다. 지금 이렇게 사연이 긴데요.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 사주를 이렇게 분석해 주더라도 그 사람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물어보고 많이 듣고 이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저희 어머니는 직업이 미용사여서 제가 기술직에 종사하기보다는 공부에 집중해서 다른 직업을 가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창시절 그 뜻에 맞게 그냥 별다른 목표 없이 친구들 하는 것처럼 공부했습니다. 한 가지 특이점은 아버지께서 항상 외국에 나가서 살아야 한다고 말하셨습니다. 성적이 아주 나쁜 건 아니었지만 원하는 대학교에 진학하지 못하면서 자연스럽게 요리 관련 전문대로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전문대 조리학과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군대도 취사병으로 졸업을 하였고 바로 학교로 복학해서 학교를 다니면서 동시에 주방에서 일을 꾸준히 했는데, 그때 제 생각엔 요리사라는 직업이 하는 일의 강도 대비 급여가 너무 작게 느껴졌고 주방 안에 일하는 분위기 자체가 딱딱하고 무서운 분위기라 적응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요리사라는 직업은 나랑 맞지 않다고 결론을 내린 뒤 과를 전과하고 다른 업종에 종사하며 지냈습니다. 나름 만족하면서 직장생활을 했지만 어릴 때부터 외국에 나가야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자라서 그런지 자연스럽게 외국 생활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호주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신기한 게 호주로 넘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코로나가 터지면서 자연스럽게 일자리 찾기가 어려워졌고 제가 그나마 경력이 있고 해본 일이라고는 요리밖에 없어서 그만두었던 요리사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이나 호주나 주방에서 일하는 건 똑같이 정말 힘들었지만 하나 다른 점은 급여 수준이 너무 컸습니다. 적어도 2배에서 많으면 3배까지도 차이가 났죠. 그래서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은 아니었지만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기 싫은 요리였지만 돈만 보고 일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저의 진로를 확실하게 정하지는 못하고 그냥 흘러가는 듯이 일만 하면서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호주에 계속 살다 보니 호주 생활이 만족스러워 영주권을 준비하려고 하니 학교를 알아보니 여러 가지 전공들을 알게 되었고 주변 지인들과 유학원 상담을 통해서 의료 관련 과들을 추천받게 되었습니다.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작업치료학과 등등 우리나라랑 비슷해요. 호주 내에서 의료 관련 직업은 영주권 취득도 쉽고 장래가 촉망받는 직업군입니다. 그래서 지금 진로에 대한 고민은 나의 적성에 맞지 않다고 생각되는 요리를 계속해야 되는지 아니면 아예 다른 의료 관련 학과 쪽으로 방향을 틀어야 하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뭐든 뛰어난 부분이 없던 것 같습니다. 공부를 뛰어나게 잘하지도 아예 못하지도 않고 일머리가 뛰어나게 있는 것도 없는 것도 아닌 애매한 상태고 그래서 더 확실하게 선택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명리학에 대한 영상들을 보다가 선생님을 알게 되었는데 답답한 마음에 사연을 보내드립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선생님이 주시는 조언 잘 새겨듣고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 주인공을 보세요. 병자년 경자월 신축일 임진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사주 분석할 때 덮어놓고 음양오행이라 그랬어요. 처음에는 음양오행부터 파악하는 거예요. 목기운이었고요. 화기운이 하나, 토기운이 둘, 금기운이 둘, 수기운이 세 개입니다. 그러면 이 사주에서 가장 많은 게 뭐예요? 수기운이지, 수기운. 그리고 이 진토나 축토도 어때요? 지지에 다 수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금이 들어올 때 신자진 삼합이 되고 해수가 들어올 때 해자축 방합이 됩니다. 수기운이 매우 강한 사주예요. 근데 그 수기운이 뭐예요? 식신상관운에 해당이 됩니다. 이분은 재능이 많죠. 그럼 식신상관운이 뭐예요? 나를 드러내고 나를 표현하는 그런 성향이라고 볼 수 있고, 이 식신이라는 게 먹을 식자가 써있는 것처럼 요식업에 종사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손재주는 비교적 있는 편이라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좀 창의적인 일들 이런 걸 하는 게 좋은데, 지금 요리사 아니면은 의료 관련 계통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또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봐야 될 게, 여기에 화기운이 하나가 있는데 화기운이 하나가 있지만 식상운이 너무 강하니까 이 화기운이 별로 힘을 못 씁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이 사주는 직장생활, 조직생활이 그렇게 잘 맞는 사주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뭐 어느 것 하나에 그렇게 뛰어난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이건 모든 사람이 그런 거고요. 자기가 이제 하고자 하는 일을 딱 찾아서 거기에 이제 한 10년 이상 매진하다 보면 누구나 다 훌륭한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식신상관운이 강하다는 점에서 이것이 그 의료계통과 관련된, 그러니까 의료계통 나와서 그러면은 병원에 취업할 게 아니에요. 그거보다는 그 지금 하시던 대로 요식업계에서 일을 하다가 주방장 월급만 볼 게 아니라 주방장 월급 얼마나 되겠어요. 거기서 떼돈을 주는 것도 아니고 결국은 내가 차리는 게 낫다고 봐요. 그래서 본인이 직접 음식점을 운영한다는 생각으로 그 요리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흘러가는 대운은 비교적 좋아요. 지금 이 사주가 수기운이 기신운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앞으로 32세 이후에는 수기운이 하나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거기에다가 용신운이 목기운이 계속해서 들어오니까 대운의 흐름은 이 정도면 좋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식신운이 이렇게 많은데 반면에 결과물을 나타내는 재성운은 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시간 낭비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사주학적으로 봤을 때 식신상관이라는 건 일하는 운을 나타내거든요. 이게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일을 했으면 어때요? 결과가 있어요. 결과가. 그런데 결과를 나타내는 재성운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많이 하는 게 한다고 하는데 결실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잘 보세요. 특히 젊은 나이에 20대에, 20대나 뭐 30대에 한다고 하는데 결실이 없는 경우가 어떤 게 있겠어요? 이거 하다 다른 걸로 바꾸고 이거 하다 다른 걸로 바꾸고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쬐끔 하다가 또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고 쬐끔 하다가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고 이러다 보니까 한다고는 하는데 결실이 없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봐요.
만세력 쓰는 사람들 잘 들어. 이거 안 보면 진짜 후회한다. 이규호 만세력이라고 들어봤어? 와, 진짜 최고야. 첫째, 모바일하고 PC가 연동돼서 모바일에서 저장한 정보를 그대로 PC에서도 볼 수 있어. 죽이지? 내가 알기론 아직 그런 앱은 없었던 것 같은데. 둘째, 궁합 볼 때 만세력 두 개를 동시에 볼 수 있어. 이것도 정말 대박이고. 셋째, 무료는 당연하고 광고가 절대 없어. 자, 슬슬 궁금하지? 넷째, PC 버전에선 인쇄도 가능하고 100년간의 1년 운을 한 번에 볼 수 있어. Wow, unbelievable. 이렇게 좋은 만세력 안 쓰고 싶은 사람 있으면 나와봐. 궁금하면 바로 다운로드해. 이규호 만세력. Go go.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 나이가 29살인데 지금 와서 전공을 바꾸는 것보다는 본인의 사주 구성이라든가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이 요리사로 계속 일을 하고 하다가 이제 본인이 직접 한번 음식점을 사업을 한번 해보는 거, 이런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대운의 흐름도 좋고 1년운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본인의 미래는 좀 낙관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돈도 많이 벌고 잘 될 거라고 봐요. 그리고 이제 나이가 됐으니까 여자도 만나고 그래야겠죠. 그래서 지금 목기운이 재성운이 여자도 나타내니까, 돈과 여자를 나타내니까 지금 이제 여자도 만나도 되고 그리고 돈도 벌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호주에서 이제 우리나라보다 임금이 두세 배 많다 그랬는데 원래 그게 맞는 거예요. 우리나라 이렇게 직업을 보면 너무 그 기술자에 대한 우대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그 다른 말로 좀 낮춰서 뭐라고 얘기해요? 노가다라고 그러잖아요. 노가다라고. 근데 노가다가 아니라 기술직이죠. 그 사람들의 이제 벽돌 같은 거 막 세우고 뭐 도배하고 막 이러면서 그런 분들 덕분에 우리가 좋은 집에서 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집을 만드는 사람들이 그 건설 현장의 기술자들인데 우리는 지금까지 그 사람들을 노가다라고 불렀거든요. 그리고 그 기술 터득하는데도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기술직에 대한 그 대우, 이것이 좀 못하다, 현실보다 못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금을 2배, 3배나 받을 수 있다면 뭐 호주가 물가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모르겠으나 거기서 이제 거주하면서 이렇게 돈을 버는 것도 괜찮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거기서 이제 음식점을 해갖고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거기서 성공하면 이제 또 한국에 와서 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그 좀 실속 있게 살아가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